간 손상 유발하는 최악의 비트 요리. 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메타웰의 건강정보입니다. 비트 드실 때 절대 이렇게 드시면 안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간이 싹 다 망가질 수 있습니다. 요즘 고혈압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참 많으시죠? 저의 부모님 그리고 부모님 지인 중에도 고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참 많으신데요. 2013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비트주스를 일정 기간 동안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이 혈압 감소 효과를 경험했다는 결과를 보고했는데, 그 이유는 뿌리 채소인 비트에 풍부하게 함유된 질산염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압 조절 때문에 고혈압에 좋은 음식들 찾아서 드시는 분들이 꼭 드시는 음식이 바로 비트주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비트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우리 몸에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비트에 대해 잘 알고 드셔야 그 효과를 제대로 느끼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비트에 대한 유익한 건강 정보를 알려드릴 텐데요. 이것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비트 때문에 도리어 건강 망칠 일은 없으실 거예요. 여기에 더해 비트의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건강 팁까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비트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고, 두 번째로 비트를 먹을 때의 주의사항, 세 번째로 비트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네 번째로 비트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 마지막으로 비트를 제대로 먹는 최고의 레시피까지 차근차근 알아볼 텐데요. 참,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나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 메타웰 건강정보 채널에서는 건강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를 많이 알려드릴게요. 또한 혼자 보시지 마시고 가족들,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어 다 함께 건강 누리면 더욱 좋겠죠. 먼저 비트의 효능 세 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이미 잘 알고 계시듯이 비트는 혈압 조절에 탁월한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비트가 혈압 조절에 좋은 이유는 비트에 포함된 바로 이 성분 때문인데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세 글자 성분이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질산염 때문인데요. 질산염은 체내로 섭취되면 우선적으로 질산으로, 그리고 나서 질소산화물로 전환됩니다. 질소산화물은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하여 혈관을 넓혀주고 이로 인해 혈압을 낮춥니다. 구체적으로 2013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고혈압 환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일 비트주스를 섭취했을 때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매일 약 250ml의 비트주스를 섭취했고, 섭취 기간 동안 참가자들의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모두에서 감소가 관찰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혈압 감소 효과는 비트주스 섭취를 시작한 후 몇 시간 이내에 나타나기 시작하여 최대 감소 효과는 섭취 후 약 3시간에서 6시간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비트주스를 안 마실 이유가 없겠죠. 또 고혈압 때문에 걱정하시는 가족분들이 있다면 천연 혈압 조절 식품인 비트주스 꼭 챙겨드려야겠죠. 두 번째로 비트는 운동 기능 향상에도 참 좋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에 포함된 이 성분 덕분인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질산염이었죠. 질산염은 혈압 조절뿐만 아니라 근육의 산소 사용 효율성을 개선하여 운동 중에 산소 요구량을 줄이고 이로 인해 운동 지구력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비트 주스를 섭취한 사람들이 섭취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시간당 운동량을 더 많이 할 수 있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혈압 조절뿐만 아니라 운동 기능 향상에도 좋은 비트 덕분에 더욱 튼튼해지겠네요. 정말 좋죠? 마지막으로 비트는 노화 방지에도 참 좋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에 포함된 강력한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 덕분인데요. 플라보노이드는 몸의 세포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함으로써 세포 손상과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 유지와 장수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하네요. 혈압 조절과 더불어 운동기능 향상, 심지어 노화 방지까지 일타삼피 효과가 있는 비트. 고혈압 환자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온 가족에게 정말 좋은 음식이네요. 노화 방지를 위해 가족들에게 비트 주스를 권해야겠어요. 이렇게 혈압 조절, 노화 방지, 운동기능 향상까지 한 번에 싹 해결해주는 최고의 음식 비트. 사계절 내내 비트 주스 꼭 챙겨 먹어야겠죠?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비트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도리어 심각한 간 손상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트는 몸에 참 좋은 보약이지 적정량 이상으로 먹을 경우 철분 과다로 인해 간이 심각하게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먹을 경우 간에 더 큰 부작용을 나타낼 수도 있다는데요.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게요. 비트를 어떻게 먹으면 더 큰 부작용이 나타날까요? 정답은 바로 생으로입니다. 비트를 생으로 많은 양을 먹을 경우 소화의 문제까지 나타나 소화불량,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압 조절을 위해 비트를 드시는 건 정말 좋은 방법이지만 철분 과다, 소화기계 불편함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비트는 색깔도 예쁘고 우리 몸에도 참 좋은 보약이지만 평소에 철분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드시거나 소화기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비트 드실 때 꼭 주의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메모해 주세요. 다음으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정보죠? 바로 비트와 상극인 음식들을 말씀드릴 텐데요. 비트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비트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우유입니다. 비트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 음식을 함께 먹었을 경우 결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결석, 다들 한 번쯤 들어보신 질병이죠? 결석은 신체 내부의 돌과 같은 고체 물질이 형성되는 질환인데요. 통증이 극심하여 저희 가족 중에도 신장 결석 때문에 정말 고생하신 분이 계신데요. 비트와 우유를 함께 먹을 경우 결석이 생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비트에 포함되어 있는 옥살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옥살산과 칼슘이 결합하여 신체에 잘 흡수되지 않는 화합물을 형성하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 화합물이 바로 결석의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비트와 우유, 그리고 칼슘이 풍부한 치즈, 요구르트와 같은 음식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비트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그 이유는 좀 전에 설명드렸던 옥으로 시작하여 산으로 끝나는 성분 때문인데요. 잘 듣고 계신가요? 바로 옥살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비트의 옥살산은 시금치에 포함되니 철분과도 결합하여 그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철분 결핍이 우려되는 경우 비트와 철분이 풍부한 음식 간에 충분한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마지막으로 비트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왜 이렇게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고구마와 비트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한 연구에 따르면 비트 자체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섬유질이 풍부한 비트와 함께 섬유질이 풍부한 고구마를 먹으면 섬유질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소화불량, 복부가스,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고구마와 같이 이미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 비트를 포함한 추가적인 섬유질 섭취는 적절한 양을 고려해야 합니다. 주위에 소화 기능이 불편한 분들이 계시다면 비트 드실 때 고구마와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과 같이 먹지 않도록 꼭 말씀해 주세요. 지금까지 비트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드는 음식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들 잘 기억하고 계시나요? 참 중요한 내용이니 저와 함께 따라하면서 한 번 더 기억하도록 해요. 비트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 우유. 두 번째, 시금치. 세 번째, 고구마가 있었죠. 너무 중요한 내용이었니 잘 기억하시면서 들어주세요. 그렇다면 반대로 비트와 함께 드시면 몸에 더욱 좋은 궁합 만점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비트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연어입니다. 비트와 연어의 조합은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조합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비트의 풍부한 항산화제와 미네랄이 연어의 오메가3 지방산과 결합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조합은 운동 성능 향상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네요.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은 비트와 연어를 함께 먹으면 정말 좋겠네요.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오늘 저녁은 연어 구이에 비트주스를 곁들여 먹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연어 구이에 비트주스로 해야겠네요. 두 번째로 비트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은 음식에는 호두가 있습니다. 비트와 호두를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 단백질 그리고 섬유질이 완벽하게 보충할 수 있는 식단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호두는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비트의 혈압 조절 효과와 함께 심혈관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비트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은 음식에는 케일과 같은 녹색 잎채소가 있습니다. 왜 비트와 녹색 잎채소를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일까요? 비트의 항산화 성분과 녹색 잎채소의 비타민, 철분, 칼슘 등이 결합하여 뼈 건강을 강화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영양 상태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녹색 잎채소는 또한 비트의 자연 단맛을 균형 있게 해주어 맛의 조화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비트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고 비트 먹을 때의 주의사항과 비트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그리고 비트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건강 꿀팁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비트에 대해 척척 박사이신 거예요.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 저와 함께 핵심만 콕콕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영상 내용 떠올리면서 귀 쫑긋 세우시고 들어주세요. 비트의 효능에는 첫 번째, 혈압 조절, 두 번째, 운동 기능 향상, 세 번째, 노화 방지가 있었죠. 그러나 비트를 적정량 이상의 양으로 먹으면 철분 과다로 인해 간 손상이 유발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생으로 먹으면 소화기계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었죠. 비트와 절대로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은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우유, 두 번째, 시금치, 마지막으로 고구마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비트와 함께 먹으면 정말 좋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첫 번째, 연어, 두 번째, 호두, 마지막으로 케일이 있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장 기다려왔던 코너죠. 비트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들을 활용한 환상의 레시피에 대해 알아볼까요? 다 함께 귀 쫑긋 들어주세요. 바로 연어 샐러드와 비트주스인데요. 먼저 연어 샐러드 만들 때 준비할 재료는 잘게 썬 신선한 케일 잎 2컵, 중간 크기의 비트 1개, 연어 필렛 200g, 곱게 빻은 호두 1컵, 올리브 오일 2큰술, 레몬즙 2큰술, 꿀 1큰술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연어 샐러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연어를 소금과 후추로 양념한 뒤 중간 불에서 올리브 오일을 두른 팬의 앞뒤로 각각 3분씩 구워내어 내부가 완전히 익도록 합니다. 연어가 익으면 그릇에 담고 식히세요. 두 번째로 케일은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하고 손으로 잎을 찢거나 칼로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그리고 큰 볼에 케일을 담고 올리브 오일 소량을 더해 가볍게 마사지하여 케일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로 작은 볼에 올리브 오일, 레몬즙, 꿀, 소금, 후추를 넣고 잘 섞어 드레싱을 준비해주세요. 네 번째로 이를 큰 샐러드 볼에 담고 위에 삶은 비트 슬라이스와 조각낸 호두를 올린 후 식힌 연어는 손으로 적당한 크기로 찢어 샐러드 위에 고루 배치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준비한 드레싱을 샐러드 위에 골고루 뿌린 후 잘 섞어 모든 재료가 드레싱과 고루 어우러지도록 해주세요. 다음으로 연어 샐러드와 함께 곁들일 오늘의 주인공 비트주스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준비할 재료는 비트 2개, 사과 1개, 당근 2개, 생강 조각입니다. 먼저 비트와 사과, 당근, 생강을 넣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주스기에 차례로 넣고 짜주세요.
이때 비트, 사과, 당근, 생강을 번갈아 가며 넣으면 재료가 고르게 갈립니다. 다음으로 주스를 짠 후 맛을 더하기 위해 레몬즙을 조금 짜서 추가해주세요. 레몬즙은 비트 주스의 맛을 더욱 상큼하게 해주는 특별 비법이에요. 마지막으로 비트 주스를 컵이나 병에 담아 차갑게 하면 비트주스 완성입니다. 예쁜 접시에 연어 샐러드 담고 그 옆에 비트주스를 곁들인다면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한 끼 식사로 제격이네요. 이때 비트주스를 마실 때는 소변과 대변이 붉게 변할 수 있는데 이는 정상적인 반응이니 놀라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건강 레시피 잘 기억해 두시고 메모해 두셔서 가족이나 지인분들과 정보 공유하셔서 행복한 나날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메타웰 건강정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메타웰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